건강검진하고 보니까 뭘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야채 중심. 요거 선영아, 이게 하고 요거트, 레몬하고 요거트만 넣은 걸로 요걸 먼저 먹고, 요거 담궈 놓은 게 있으니까 요 소스를, 간장을 여기다 그냥 슬쩍 끼얹는 소스 좀 뿌려볼래?
요거트? 맛있겠다.
훅 끼얹어.
아, 이거? 여기에?
그거부터 먼저 먹고,
빰빠밤.
요거를 먼저 먹고 또 슴슴하니까, 이거 찬밥에다가 물 마른 거, <laughs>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누룽지. 따뜻한데?
생각 안 하고 먹다 보면 너무 많이 자극적인 음식이 자꾸 들어가니까, 아침에 요걸 먼저 먹고 조금 편안하게 하려고 그리고 야채랑 넣어서. 탄수화물 중독이라서 아침에 이것만 딱 이렇게 먹고 끝내야 되는데 뭔가 밥알이 안 들어가면 좀, 그래서 물밥 조금 마른 걸로 속을 내려앉혀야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골덴 옷 하나 만들어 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덴이 보통 골덴이 약간 좀 신축성이 별로 없어서 좋아하는 소재이긴 하지만 잘 못 입었는데 이번에 약간 신축성이 있는 독일산 골덴을 세일한다 그러길래 처음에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심플하게 만들어서 딱 요 느낌이네요. 길이는 이렇게 짧은 자켓 식으로 아주 심플하잖아요, 그죠? 얇은 이런 니트 같은 소재를 입으면 되는데 아주 얇은 걸 입어야지 요 옷하고 얘 매치가 잘, 너무 두꺼우면 투박한 느낌 나니까 요런 느낌이에요. 저 길이감이 괜찮을 것 같아요. 속에는 솜 누빔 없이 그냥 만들었어요. 그래서 신축성이 있어서 어쨌든 이게 편안하게 이렇게 될 수 있고, 몸에 딱 핏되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박시한 스타일로 이렇게 <laughs> 그냥 이런 스카프 같은 걸 하나 포인트 되게 이렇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동안 너무 긴 코트만 입고 다녀서 오늘은 영하 5도 정도 되는 날씨라 이제 조금 <laughs> 이런 짧은 옷을 하나 입고 나가려고요. 오늘의 출근이 아니지. 오늘의 외출 룩이에요. 이렇게. 오늘의 출근이 아니지. 오늘의 외출 룩이에요. 이렇게.
오늘 모나마리 세일한다고 해서 왔어요. 모나마리 겨울옷 다 세일이래요. 근데 뭐 지금 딱 사면 봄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 이거 뭐죠? 뭐?
네, 울 90에 나일론 10%.
울 90에 나일론 10%. 봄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약간 짧은 이런 울이에요. 제가 이거 한번 입어봤어요. 이런 느낌이네요. 길게. 베스트 긴 건데 이렇게 해서 입으면, 폴라 입으면은 올 지나고 봄 오면은 충분히 입겠죠. 다 뭐로 되어져 있지? 옆에가 이렇게 옆 트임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요 주머니 부분도 예쁘네요.
여기는 우리가 5를 입으셔야 돼요.
이렇게 주머니
이거는 어떠실까요?
목 부분도 예쁘죠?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그거 이태리면 100%.
이거는 아니, 면이다. 이거는 면, 소재가 면이에요. 요거는 한 장 남았다 그러는데, 요것도 지금 세일이에요. 약간 짧은 스타일이죠? 다 세일이니까 좋으네요. <laughs> 너무 웃긴데. 제가 입어보니까 길이감이 딱 요렇게 오네요. 요것도 지금 세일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이태리 울 100% 패딩.
이태리 울 100% 패딩. 야, 몇 개 있어요? 이거는 조금 있나요?
아니요, 4장밖에 없어요.
4장 남았대요. 요거 사이즈는 뭐예요?
사이즈, 프리 사이즈.
프리 사이즈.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번 걸쳐 볼게요.
한번 입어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네. 프리 사이즈인데 66, 77까지 충분히 있겠네요. 이렇게 이태리 울 100%에 약간 이렇게 퀼팅된 그런 느낌인데 봐요. 길이 이렇게 뒷모습은 이러네요. 요것도 지금 세일 안 하던 건데 요거까지 딱 세일 하나 봐요. 울, 울, 울.
울 80에 네네. 또 오세요.
울 80에 스판 5%에 나일론 15%. 이렇게 여기 뒤 스타일도 예쁘네요.
요렇게 요런 느낌이네요. 그죠? 이런 느낌으로.
네, 입어보고 가시죠. 우리 같은 브랜드야. 그래, 이렇게 하시는구나. 어, 네네.
뒷모습은 요것도 지금 세일이에요. 이거는 세일. 이것도 딱 길이. 요거는 세일 안 하다가 최근에 세일 들어갔다나요? 울 알파카하고 나일론이 섞였네. 울 80에 알파카 10. 요런 텍스처. 여긴 약간 짧은 스타일이네. 여기 봐요. 그죠? 이렇게 짧게 입기에 좋은 것 같아. 머리 여기도 조금 팔이 이렇게 짧고 여기 이것도 네, 보이죠?
전체 세일 들어갔어요. 네. 네.
이거. 여기가 이렇게 된 게 예쁜 거 같아.
네.
됐지?
네.
요거는 여기 단추 부분이 예쁘네요.
요건 진짜 예쁘거든요. 입어보세요. 안 사셔도 괜찮아요.
50에 아크릴 10% 요런 텍스처예요. 괜찮죠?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여기 예쁘게 돼 있네. 여기 이런 것도 예쁘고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약간 짧은 듯 하지만 가볍고 봄까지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천이네. 여기 이런 뭔가 사이즈가 라지만 남았어요. 요거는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고 이거는 패딩이고 폴리 100%예요. 요런 느낌. 여기 뒤가 예쁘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똑같은 거 비슷한 거 샀다고 그래가지고.
울 50, 앙고라 30. 울 50, 앙고라 30, 캐시미어 20.
제가 이게 한 장 남아가지고 그래도 학교에서 사람들이 못 봤는데 제가 입으니까 또 그거 한번 다시 입어보세요.
조끼가 낫다고 워낙 제가 그날 자켓만 3개 짧은 거 샀거든.
그럼 저런
우리 언니들은 그날 별로라 그랬어. 난 이거 괜찮아.
나 이거 청바지에다 입으면 되게 예쁘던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까 청바지 입고 오신 분한테 요즘은 너무 나이 들게 안 입고 저렇게 청바지에다 이렇게 정장식 입고
다 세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울 100%네요.
잠깐만 기다려.
이런 스타일이네. 울 80에 스판 5에 나일론 15%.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조금 더 길고 쟤는 약간 그거보단 있구나.
어제는 모나마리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제 추석이래. <laughs> 설이 지나고 나면 곧바로 봄옷이 나올 것 같아서 이제는 아무래도 마지막 세일이 아닌가 싶어서 혹시 봄에 있잖아요. 봄에는 왜 나는 항상 너무 날씨는 봄 날씨 같은데 왜 쌀쌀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봄에 나오는 옷을 봄에 사서 입기에는 저는 좀 추웠어요. 그래갖고 봄에 입을 만한 거는 약간 색깔은 좀 환해도 두께감이 좀 있어야지, 보통 사람들이 봄옷이라고 입고 다니는 그걸 입기에는 저는 되게 아우 꽃샘추위 오고 그럴 때 되게 으슬으슬 춥더라고요. 봄 하면 저는 약간 추웠던 기억이 나서 얇게 입을 수 있는, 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 만약에 세일한다면 봄에 입고 다니기 좋겠다 싶어갖고 갔다 왔는데 약간 두께감이 좀 있는 걸 저는 선택을 했어요. 더 얇은 것도 많은데 이렇게 밝은 톤이 제가 봄에 입는 옷이 많지가 않아서 그래서 봄에 입는 얇은 옷은 아닌데 저는 색깔이 그냥 환해서 이렇게 환한 옷이 제가 없어요, 색깔이. 그래서 그냥 하나 사왔어요, 요걸로. 그냥 이런 거 입을 때는 저는 위에 이렇게 크림색 그냥 이런 거 하나 입고 이런 스타일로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는 그냥 보통 입는 것처럼 이렇게 청바지 입어서 여기를 이렇게 단추로 <laughs> 이렇게 채워도 되고 길이감은 요 정도 오는 거예요.
줄리야, 요 정도로 되는데 요걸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굳이 단추 안 채워도 그냥 이렇게 오픈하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런 데도 보면 요렇게 섬세하게 돼 있더라고요. 단추. 때 이제까지 한 2년 동안은 봄에 코로나 때문에 그냥 영상으로 강의만 했는데 이제는 아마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 혹시라도 추울까봐 <laughs> 봄에 봄옷 찾아서 입기에는 저 좀 그래서 딱 요런 거를 지금 사서 지금은 추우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면 너무 춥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2월 정도 되면은 이제 코트 입기 싫고 너무 두툼한 옷 입기 싫을 때 요 정도로 입고 다닐 수 있는 두께감이면 좋을 것 같아서 조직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원석들이 예전에 해놓은 것들이 있어서 이런 거 하나씩 이렇게 달아줘도 괜찮을 것 같죠? 안 그러면 조금 화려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런 원석도 이게 정장 옷을 많이 입고 다니니까 정장, 검은색 정장이나 회색 이런 짙은 정장 위에 한다고 사놨던 건데 그냥 너무 전체적으로 심플하다 싶으면 요런 원석 하나씩 이렇게 달아주고 요런 목걸이 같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덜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목걸이하고 요거를 같이 하면 나중에 스카프만 하나 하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고 다녀도 괜찮고 요런 거 할 때는 요런 목걸이랑 같이 이렇게 해줘야 좀 매치가 된다 그러나? 귀 같은 거 안 뚫어서 귀걸이는 잘 못해요. 그래도 브로치는 항상 이렇게 정장 옷 입고 다니면 심플한 옷을 많이 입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고 그냥 갔다가 그래도 몇 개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촬영하는 이거 세우는 것도 안 가지고 가서 그냥 손으로 대충 찍었어요. 그래서 영상이 조금 흔들리고 그렇긴 한데 가보니까 그냥 다 팔렸다는 얘기 들으면 또 안 좋잖아요. 세일하는데 갔더니 뭐 물건이 하나도 없네 이럴까봐 그냥 어제 갔다 왔는데 이제 오늘 요것만 딱 입은 거 보여드리고 오늘 해서 업로드해서 올려드릴게요.